다른 거 해볼래?
아니 너가 못 보여.
우와, 아니 이거 민영이 찍어줘.
아, 그렇지, 이거.
아니 너무 못 보는 거 아니야?
오히려
우와.
윤수.
그렇죠. 근데 사고라면 용역이 나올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오늘은 출근하자마자 어머님이 선물로 주신 더치커피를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어, 자료 만들 때 빠질 수 없는 이 원형 찍찍이 보슬이 벨크로지 또 샀습니다. 이게 양이 많아 보이지만 그래도 자료 한 열 개 정도? 막 열다섯 개 정도 만들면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 또 샀습니다. 귀여운 자료를 한번 오려볼게요. 이거는 탐험문 할 때 하는 건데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길을 잃은 장난감들. 둘 데가 없어서 여기 올려놨어요. 이거는 진짜 오래된 장난감인데 버릴까 말까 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퇴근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내일 현충일이에요. 오늘은 현충일 다음날 출근을 합니다. 날씨가 꾸리꾸리.
소방관 어딨어, 소방관? 어, 여기 있다.
맛있는 간식.
유튜버인 줄.
계란?
근데 왜 이렇게 오늘따라 뭔가 푸짐해 보이지?
잘 찍는 거 같아. 화질이 너무 좋아. 먹을 때마다 감탄스러워.